AI 시대 패권 경쟁. 많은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이름은 엔비디아입니다. GPU라는 무기를 앞세워 시장을 사실상 장악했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전쟁은 GPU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심장을 뛰게 하고 혈관처럼 데이터를 주고받게 하는 네트워크 칩. 여기가 바로 다음 전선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기업 브로드컴은 GPU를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GPU가 제대로 힘을 쓰도록 돕는 칩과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지금 토마호크라는 네트워킹 칩을 무기로 AI 인프라 경쟁의 중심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단순히 반도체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인수합병을 통해 몸집을 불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거느린 하이브리드 공룡으로 성장했습니다. 오늘은 브로드컴의 복잡한 뿌리와 인수합병의 역사, AI가 바꿔놓은 최근 실적, 네트워크 칩 토마호크와 맞춤형 ASIC 전략, 그리고 VMware 인수 이후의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마지막으로 투자 관점에서의 기회와 리스크까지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SEC 공시 기업 IR 자료, 그리고 시킹 알파, 모틀리 풀 등 공개된 분석을 참고했고 여기에 제작자의 개인적인 해석을 더해 구성했습니다. 투자 판단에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브로드컴의 현재 모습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 회사의 복잡한 뿌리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1991년 캘리포니아 어바인, UCLA 전자공학 교수였던 헨리 사무엘리와 제자 헨리 니콜라스가 브로드컴을 창업했습니다. 와이파이와 케이블 모뎀 칩을 만들며 빠르게 성장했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브로드컴은 사실상 아바고라는 회사가 브로드컴을 인수해 이름만 가져온 결과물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브로드컴 간판을 단 아바고인 겁니다. 아바고의 뿌리를 더듬어 보면 HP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1999년 HP의 계측기 사업부가 애질런트로 분사했고 2005년 그 안에 반도체 부문이 사모펀드 KKR과 실버레이크에 매각되면서 독립된 아바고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 아바고는 370억 달러라는 거액으로 브로드컴을 인수합니다. 브로드컴이라는 이름이 글로벌 브랜드로 더 유명했기에 아바고가 브로드컴이라는 이름을 가져다 쓴 거죠. 그 뒤로 브로드컴은 M&A로 회사를 키우는 길을 계속 걸어왔습니다. 2018년 CA 테크놀로지를 189억 달러에 인수, 2019년 시만텍 엔터프라이즈 보안 부문을 107억 달러에 인수, 2023년 VMware를 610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런 행보를 보면 브로드컴은 스스로를 발명가라기보다는 필요한 건 직접 만들지 않고 사들여온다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지금까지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반도체와 소프트웨어가 균형을 이루는 포트폴리오. 특정 시장이 흔들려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는 구조. 이게 브로드컴의 차별화된 DNA입니다. 브로드컴이 최근 몇 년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끈 이유는 단 하나. AI가 실적을 완전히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2025년 1분기 매출은 149억 달러, 전년 대비 25% 증가. 그중 AI 관련 매출은 41억 달러, 무려 77% 폭증했습니다. 회사가 제시했던 예상치 38억 달러를 가볍게 넘어섰습니다.
쉽게 말하면 브로드컴의 성장 엔진은 이제 AI로 갈아 끼워진 겁니다. 수익성도 눈에 띕니다. 총 마진율 79.1%, 영업이익률 66%, 100원을 벌면 66원이 이익으로 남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잉여현금 흐름은 60억 달러, 매출의 40% 수준. 회사가 현금을 쌓는 속도가 무서울 정도입니다. 물론 그림자가 없는 건 아닙니다. 스마트폰용 무선 칩, 전통적인 네트워크 부품 등 BAI 부문은 계절적 요인과 경쟁 심화로 계속 부진했습니다. 2025년 2분기 기준 반도체 매출은 84억 달러, 이 중 AI 매출은 44억 달러, BAI는 40억 달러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즉 AI와 BAI 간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 이 흐름은 앞으로 브로드컴의 전략을 더 AI 중심으로 몰고 갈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AI 훈련에서 진짜 병목은 GPU가 아닙니다. 데이터를 주고받는 네트워크가 느리면 아무리 GPU가 빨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병목을 풀기 위해 브로드컴이 내놓은 무기가 바로 토마호크 6입니다. 세계 최초로 102.4Tbps 대역폭을 제공하는 스위치 칩. 간단히 말하면 한 번에 수십만 편의 HD 영화를 동시에 스트리밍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만든 셈입니다. GPU끼리 서버끼리 초고속으로 연결해야 하는 AI 데이터 센터에서 토마호크 6는 혈관이자 동맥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토마호크 울트라라는 변형 모델도 있습니다. 대역폭은 51.2Tbps지만 장점은 지연 시간입니다. 250 nanosecond, 눈 깜짝할 사이도 안 되는 초저지연. HPC 초대형 AI 모델 훈련에 최적화되어 있죠. 엔비디아는 NVLink와 인피니밴드라는 폐쇄형 고속도로를 만들어가고 있고, 브로드컴은 이더넷 기반 개방형 고속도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차이는 분명합니다. NVLink는 성능은 높지만 생태계가 제한적이고, 브로드컴의 토마호크는 개방형이라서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전체를 엮는 표준으로 자리잡기 쉽습니다. 즉 GPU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그 성능을 제대로 연결해주는 파이프라인이 없다면 AI 발전은 멈춘다는 것입니다. 브로드컴은 바로 이 영역에서 자신들의 자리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이 반도체 기업이라고만 생각하면 반쪽짜리 이해입니다. 2023년 말 VMware 인수로 소프트웨어 제국의 문을 열었으니까요. 인수 금액은 610억 달러. 브로드컴 역사상 가장 크고 업계에서도 손꼽히는 규모입니다. 그 결과 2025년 2분기 소프트웨어 매출은 약 66억 달러, 전년 대비 25% 성장했습니다. 특히 연구 라이선스를 구독 모델로 바꾼 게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예전엔 한 번 사면 끝났던 제품을 이제는 매달 돈을 내고 쓰는 구조로 만든 겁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죠. 하지만 고객들 입장에서는 불만이 큽니다. 예전엔 사서 쓰면 됐는데 이제는 계속 돈을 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옵니다. 브로드컴은 과거 CA 시만텍 인수 때도 비슷한 방식으로 가격을 올리고 인력을 줄여 수익성을 개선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고객 만족도는 떨어졌죠. VMware도 고객 불만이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브로드컴의 또 다른 무기는 맞춤형 ASIC입니다. 구글 TPU, 메타, 바이트댄스, 애플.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AI 칩을 개발할 때 브로드컴은 핵심 파트너로 참여했습니다. 구글과는 2015년부터 TPU를 함께 설계하며 10년 가까이 긴밀한 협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납품이 아니라 공동 개발에 가깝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는 브로드컴의 맞춤형 AI 칩 시장 점유율을 약 75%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그만큼 영향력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히 말해 엔비디아가 범용 GPU로 시장을 장악했다면 브로드컴은 고객 맞춤형 칩으로 두 번째 심장을 쥐고 있는 셈입니다. 다만 위험도 있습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애플, 구글, 메타, 바이트댄스 등 소수 고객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 어느 한 곳만 흔들려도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빅테크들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브로드컴의 가장 큰 방패이기도 합니다. 투자자의 관점에서 브로드컴은 어떻게 보일까요? 먼저 valuation. 현재 주가는 예상 이익의 약 40배. 단기적으로는 비싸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의 시각은 여전히 낙관적입니다. 최근 목표 주가는 210달러에서 400달러 사이. 제프리스는 315달러, 모건스탠리는 338달러까지 상향했습니다. 배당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10년 연평균 32%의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 7월 10대 주식 분할 이후 분기 배당금은 0.59달러, 연간 2.36달러. 무려 10년간 매년 배당을 늘려온 대표적인 배당 성장주입니다. 다만 리스크는 분명합니다. VMware 인수로 인한 부채 부담, 생성 AI 프로젝트 실패 가능성, 그리고 중국 매출 비중 20%에서 오는 지정학적 불확실성. 쉽게 말해 브로드컴은 지금 AI 호황의 파도를 타고 있지만 한 번만 삐끗해도 크게 흔들릴 수 있는 구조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브로드컴은 GPU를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GPU만큼 중요한 네트워크 칩, 고객 맞춤형 ASIC, 그리고 이제는 소프트웨어까지 손에 쥐었습니다. 어떤 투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로드컴이 다음 엔비디아가 될 것이다. 물론 그대로 믿기엔 과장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AI 인프라가 커질수록 브로드컴의 존재감도 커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엔비디아만 볼 것인가? 아니면 그 뒤에서 데이터를 흐르게 하는 회사까지 함께 볼 것인가? 브로드컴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기업의 성장이 아닙니다. AI 시대 어떤 회사가 진짜 인프라를 장악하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10년 뒤에도 여전히 핵심에 남아있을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힌트일지도 모릅니다. 투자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엔비디아와 같은 스타 기업만이 아니라 그 옆에서 묵묵히 핵심 인프라를 떠받치는 기업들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브로드컴의 힘은 단순히 기술에만 있지 않습니다. 수천 개에 달하는 반도체 설계 패키징 소프트웨어 파트너들과의 긴밀한 공급망이 함께 움직일 때 비로소 오늘의 브로드컴이 만들어집니다. 이 구조가 무너지지 않는 한 브로드컴의 존재감은 쉽게 줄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